안녕하세요. 1월 12일 수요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가 부한 자들에게, 부자들에게 강력한 경고를 내리는 그런 장면이에요. 1번입니다. 부한 자들에게 무엇이라고 선포합니까? 1절입니다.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여러분, 돈이 많은 것이 잘못일까요? 부자가 되면 그게 뭐 나쁜 걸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돈은요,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에요. 지금 야고보는요, 자신의 권리, 자신의 힘으로 가난한 사람들을 억누르는 그런 부류의 부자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뭐라고 할까요? 울고 통곡하라. 울고 통곡하라 그러네요. 왜 그럴까요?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지금 괜찮습니다. 지금은 잘 살아요. 지금은요, 아무 걱정 없이 마음 편히 잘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때 결산할 그 날이 오면, 주님 앞에 서는 그 날이 오면 주님께서는 그들이 행한 모든 것을 기억하시고 그대로 갚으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주목해야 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요. 회개를 촉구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때가 이미 늦었다는 거예요. 2번입니다. 부자들이 했던 악행은 무엇입니까? 4절이에요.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품꾼들에게 일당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신명기에 보면요, 고용주는 고용인에게 매일마다 일당을 지급하도록 명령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노동자들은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부유한 고용주들은요, 머리를 썼습니다. 지금 내가 일당을 주면 내일 안 나올 거야. 내일 일당을 주면 그 다음날 안 나올 거야. 그래서 이 고용인을 끝까지 잡아두기 위해서 품삯을 주지 않은 거예요. 말 그대로 목줄을 꽉 잡아맸던 겁니다. 저항하는 품꾼들은요, 요주의 인물로 낙인을 찍어서 불이익을 주기도 했다 그래요. 더욱이 오늘 말씀 보면요, 부자들은 추수를 마친 후에도 품삯을 미뤄두고 있죠. 정말 악한 고용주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주목할 점이 또 하나 있어요. 그게 뭘까요? 지금 누가 탄원하는 줄 아세요? 품꾼들만이 탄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품꾼이 받아야 할 임금, 삯이 지금 대신 탄원하고 있어요. 맞습니다. 우리 하나님은요, 부자들의 악행을 어떠한 수단을 통해서라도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라도 분명히 심판하실 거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3번입니다. 사치하며 방종하는 부자들은 무엇에 비유하고 있습니까? 5절입니다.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하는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부유한 지주는요, 이기적인 호화로움을 누리면서 마치 누가복음에 나오는 부자와 같은 그런 낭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언제까지 그렇게 살아가죠? 사륙의 날, 도살하는 날까지입니다. 그 당시 축산업을 하는 축산업자들은요, 도살하기 직전에 소에게 사료를 많이 먹여서 살을 많이 찌웠다 그럽니다. 지금 야고보는 부자들을 살찐 소, 살찐 황소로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살이 찌면 찔수록, 그러니까 재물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도살의 날, 심판의 날이 가까워 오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4번입니다. 본문에서 말씀하는 부자는 어떤 사람인지 묵상해 봅시다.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앞에서 살펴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먼저는요, 가난한 사람들의 사정을 악용하는 그런 사람이에요. 임금을 체불하면 노동자들은 그 임금을 받기 위해서라도 쉬지 못하고 계속해서 일을 해야 하죠. 마치 노동자들의 목에 목줄을 걸어놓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기적인 사람들이에요. 노동자들은 하루 벌어야 하루 먹고 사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반대로 부자는 어떤가요? 먹을 것을 쌓아놓은 그런 사람이었죠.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생명을 담보해서 자신의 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그들의 재물이 늘어가면 갈수록 사륙의 날이 가까워져 오고 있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재물은요, 심판의 때에 유죄 판결을 받을 증거가 되기도 해요. 너희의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자신들의 재물을 모으고 있죠. 야고보는요, 이들의 마음이 살쪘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교만함과 오만함으로 가득 차버린 마음이 진리를 보는 눈을 가리고 있다는 거예요. 5번입니다. 본문은 이웃의 것을 빼앗아 자신의 유익을 채우는 사람들을 부자라고 말합니다. 이는 재물의 많고 적음을 떠나 이웃을 사랑하지 않은 모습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는 본문이 말씀하는 부자인지 생각해보고 무엇이 불의가 넘치는 세상을 만드는지 생각해봅시다. 우리 가운데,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 가운데 일부러 남의 것을 빼앗아서 부를 이루려는 그러신 분은 아마 없으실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법은 좀 다릅니다. 남의 것을 빼앗지 않는 것에 만족하지 말라고 하시죠. 주님 뭐라고 하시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소극적인 사랑이 아니라 적극적인 사랑을 요구하세요. 과연 내 몸처럼 사랑한 사랑 어떤 사랑일까요? 우리 하나님은요, 예수님처럼 당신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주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명하시고요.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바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도 이 말씀 깊이 묵상하시면서 이웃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